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그 우리 아두이노 기초 여덟 번째 시간인데요. 엘씨디 패널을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시간에 학습할 내용들을 쭉 한번 살펴볼게요. 엘씨디라고 하는 거 들어보셨나요? 엘씨디라고 하는 거에 대한 특징, 그 다음에 비슷한 것들이 어떤 것이 있는지 좀 알아볼 거고요. 이 엘씨디는 정보를 표시하는 그런 표시 장치입니다. 그래서 이 정보 표시하는 장치에 우리는 앞서 공부한 조도 센서하고 초음파 센서를 이용해서 그 글자를 출력하는 부분이 있는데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좀 학습해 보겠습니다. 엘씨디라고 하는 거는 지금 여기 화면에 보시는 이게 바로 엘씨디죠. 그래서 여기 보면은 엘씨디는 상당히 구조가 가-, 음, 간단합니다. 이렇게 글자가 출력되는 부분이 있고 뒤에 이렇게 전자회로가 이렇게 내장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다리에 의해서 이렇게 글씨가 제어되는, 그래서 여기에 검은색 글자가 이렇게 출력되는 그런 부분들이 있는데요. 이 엘씨디는 기존에 우리 앞에서 공부했던 이런 엘이디가 이렇게 여러 개 그 사람이 보기 쉬운 숫자 형태로 표시하는 그런 장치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우리 앞서서 이런 엘이디 갖고 정보를 표시할 수 있었죠. 그리고 엘이디뿐만 아니라 이러한 세근, seven 세브 세그먼트 가지고 이렇게 정보를 표시할 수 있었습니다. 정보 표시할 때는 이런 알지비 칼라를 이용해서 표시할 수도 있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거 조금 더 큰 매트릭스를 이용해서 여기 색깔을 줘가지고 이렇게 표시할 수도 있었죠. 매트릭스는 또 이런 타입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다양한 타입이 있었고, 여기에 얘는 이제 이런 표시하는 거를 문자열로 해서 좀 더 그, 그 사람이 알아보기 쉬운 문자열로 표시하는 거죠. 이런 표시하는 장치 중에 요즘에 가장 많이 쓰는 거는 여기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액정입니다. 액정 하면은 요거보다 이제 글자를 훨씬 많이 표시할 수 있고, 얘 같은 경우에는 이제 단순하게 문자만 표시한다면 그 알파벳 문자하고 숫자만 표시할 수 있다면 얘는 그림이나 다국어도 표시할 수 있는 그런 기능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다양한 종류의 엘씨디가 있는데 우리가 수업 시간에 살펴볼 엘씨디는 지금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그 두 줄짜리 글자를 표시할 수 있는 이러한 간단한 형태의 그 엘씨디입니다. 이 엘씨디는 우리가 액정이라고도 부르죠. 이 액정에는 그 숫자나 글자가 표시할 수 있는 그런 장치고요. 보통 여기에 열여섯 자 글자가 표시되는, 두 줄짜리 열여섯 자가 표시되는 그런 형태의 제품이 가장 일반적인 제품입니다.
이 엘씨디를 공부하기 전에 이 엘씨디의 핀이 무슨 의미를 갖고 있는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우리가 지금 수업 시간에 쓰는 엘씨디는 십육, 그 열여섯 짜리 글자를 두 줄로 표시할 수 있는 그런 서른두 글자를 표시할 수 있는 액, 그 액정인데요. 이 액정의 핀을 보면은 맨 끝에 있는 게 바로 밝기를 표시하는 이 핀입니다. 그래서 이 액정의 그 밝기를 표시하는 그 전압을 입력하는 게 요 끝에 있는 두 핀이 하는 역할이죠. 그 다음에 디 세븐부터 디 제로까지 여덟 개의 핀들은 그 액정에 표시할 수 있는 글자를 설정하는 그런 역할을 해줍니다. 그래서 여덟 가지 글자를 가지고, 그 핀을 가지고 이 액정에 표시할 글자를 만들어주는 거죠. 그 다음에 디 제로 옆에 있는 핀은 쓰기 모드 활성화, 그 다음에 읽기 모드 활성화, 그 다음에 레지스터 설정하는 그런 핀이 하나 있고요. 글자 대비값, 그 다음에 엘씨디의 전원을 인가하는 브이디디, 그 다음에 엘씨디의 전원에 그라운드를 연결하는 브이에스에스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엘씨디는 여기 보시는 이 하단부에 이런 핀들이 지금 방금 전에 설명드린 그런 역할들을 하는 거고요. 이 핀들과 아두이노의 핀을 매핑시켜주면 아두이노 프로그램을 통해서 여기에다가 글자를 출력할 수가 있게 됩니다. 자, 계속해서 이제 조도 센서, 우리 앞에서 조도 센서에 대해 공부했었죠. 이 조도 센서 값을 실제 아두이노를 통해서 이렇게 표시하는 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엘씨디에다가. 어, 기본적으로 컨셉은 아주 간단합니다. 조도 센서가 읽어드린 값을 엘씨디의 화면에다가 찍자. 이게 이제 이번 시간에 할 내용인데요. 어떤 재료가 필요할까요? 일단은 화면에 글자를 출력할 엘씨디가 필요하겠죠. 그리고 조도 센서가 필요하고, 이 조도 센서하고 연결할 엘씨디하고 연결할 저항이 두 개가 필요합니다. 하나는 십 케이짜리, 하나는 일 케이짜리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재료를 준비를 하고, 지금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그 엘씨디에다가 아두이노 회로선을 연결해주면 됩니다. 근데 이 회로선은 우리가 이전 시간에 공부했던 회로선에 비해서 상당히 복잡하죠. 왜냐하면 기본적으로 이 글자를 출력할 때 그 엘씨디 패널에 있는 여덟 가지 디지털 선을 제어해야 되기 때문에 이 상대적으로 상당히 복잡합니다. 그래서 이러한 선 꼽는 것 자체가 시간이 좀 오래 걸리죠. 그래서 이 선 꼽는 부분에 대해서 한번 쭉 화면에 있는 대로 한번 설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지금 여기 보시는 거는 제가 미리 선을 꽂아 놓은 거예요. 이게 시간이 많이 걸려서 선을 미리 하나 꽂아 놨는데, 기본적으로 여기에 이제 엘씨디가 십육 바이 이의 엘씨디가 있고요. 캐릭터를 표시할 수 있는. 그 다음에 여기 그 피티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이 복잡한 그 선을 연결해야 되죠. 이 선 연결하는 것 중에 이 엘씨디 선을 뺀 나머지를 한번 먼저 보죠. 여기 보면은 이거 조도 센서죠. 우리 조도 센서 공부할 때 조도 센서는 빛의 흐름을 감지하는 저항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이 조도 센서 앞에 저항을 하나 붙여서 이렇게 조도 센서를 하나 만들어줍니다.
이 조도 센서를 만들고 이 만들어진 조도 센서의 값을 그 읽어드리게 하면 되겠죠. 조도 센서는 어떤 값을 읽는다고 했었죠? 여기 보시면 요선, 요선은 조도 센서에서 아날로그 값을 읽는다고 말씀드렸었죠. 그래서 아날로그를 입력할 수 있게 이렇게 해놓고 이 조도 센서가 십 비트로 처리한다고 말씀드렸었죠. 그래서 천이십사 단계 조도 센서 값을 읽어서 그 읽은 값을 이 엘시디에다 표시해주는 그런 역할을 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엘시디에 표시하기 위해서는 여기 보는 것처럼 이렇게 배선이 좀 복잡해요. 이 복잡한 배선을 아주 빠르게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복잡한 배선의 핵심은 여기 디지털 핀에 연결하는 겁니다. 그래서 디 투부터 시작해서 이렇게 디지털 핀에다가 쭉 선을 갖다 연결해 놨죠. 그리고 여기에 이 출력 핀. 기본적으로 이 엘시디 제어할 때는 이런 선을 쭉 연결해 줘야 돼요. 그래야만 아두이노에서 프로그램적으로 쉽게 그 할 수 있는 거죠. 이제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이 핀을 쭉 연결해 줍니다. 오, 사, 삼, 이, 십일, 그라운드, 십이, 그라운드, 오 볼트, 그라운드 해갖고 이 선을 쭉 연결해 줘야만 연결이 되죠. 어, 아두이노에서 이 엘시디를 제어하려면 라이브러리라고 하는 걸 끌어와야 됩니다. 이 엘시디는 사실 선도 많을 뿐더러 이 엘시디 내부에 있는 전자회로에 아두이노가 명령을 내보내기 위해서는 미리 지정되어 있는 라이브러리 추가가 필요하죠. 그래서 스케치 프로그램의 라이브러리 가져오기 항목에서 이 그 액정, liquid crystal이라는 이 액정 라이브러리를 추가해서 해줘야만 이게 실행이 됩니다. 라이브러리라고 하는 거는 특정 기능을 하나로 묶어서 다른 사용자가 사용할 수 있게 정의한 건데요. 이 라이브러리에 대해서는 나중에 우리 자세히 좀 알아볼 시간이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때 좀 살펴보기로 하고요. 일단은 라이브러리를 포함시킨다. 이 액, 그 액정을 처리하려면 그 액정을 처리하기에 라이브러리를 추가하는 순간 우리는 소스 코드 맨 꼭대기 줄에 liquid crystal 점 에이치라는 헤더 파일이 include 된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또 include는 C 언어 명령어인데요. 라이브러리, 외부 라이브러리를 포함시킬 때 쓰는 그런 명령어입니다. sharp include라고 해서 라이브러리를 포함시킬 때 쓰는 명령어고, 이 명령어 비슷한 게 이제 자바 같은 경우에는 패키지 포함시킬 때 import 같은 명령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라이브러리를 포함시킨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 sharp include liquid crystal header를 읽어드린다 라고 이렇게 처리해 놓은 거죠. 자, 이렇게 쓰면 어떻게 아두이노로 엘시디를 제어할 수 있을까요? 헤더를 이렇게 포함시켰죠. 그 다음에 liquid crystal 엘시디로 해서 이렇게 값을 처리했습니다. 이 값은 여러분들 우리가 방금 전에 핀 꽂은 거하고 아주 밀접한 관계가 있습니다. 우리가 아까 방금 전에 회로도에다가 핀 열심히 꽂았죠. 그 핀 꽂은 거하고 이 엘시디 부분이 똑같은 거죠. 참고로 아두이노는 C plus plus 언어를 갖고 있습니다. C 플러스 플러스 언어를 쓰는데 지금 이 문장은 실제로 클래스를 선언한 거죠.
이 아두이노의 클래스에 대한 내용들에 대해서도 나중에 좀 자세히 좀 설명드릴게요. 다음 다른 강좌에서 이렇게 설명할 기회가 있을 텐데요. 이 liquid crystal이라는 클래스를 엘씨디라는 이름으로 이렇게 초기화하라는 소리입니다. 이 초기화하는 요 값은 우리가 서, 선을 꽂은 그 선하고 일치해야만 작동을 하는 거죠. 그래서 여기에서 의미하는 거는 liquid crystal 라이브러리를 갖다 초기화시키고 엘씨디 갖고 쓰겠다라는 거고요. 엘씨디를 쓸 때는 setup 부분에 이러한 값을 넣어줘야 됩니다. 엘씨디 begin 십육 이 해서 엘씨디의 시작 위치, 글자를 어디부터 찍을 건지, 그 다음에 엘씨디 점 print, print는 말 그대로 엘씨디에다가 글자를 찍는 거죠. 어떤 글자를 찍냐면 프린트 안에 들어가 있는 hello world라는 이 글자를 그대로 찍는 거죠. 그래서 setup 부분에서 우리는 뭘 하냐면 이 코드가 맨 처음에 실행되자마자 라이브러리를 읽어드리고 이 라이브러리에서 십육 콤마 이로 초기화 위치를 잡고 여기에다 hello world를 찍으란 소리를 내리는 거죠. 이렇게 찍으란 소리를 내리면 아두이노가 제공하는 liquid crystal이라는 라이브러리 안에 있는 라이브러리에서 이 그 엘씨디 안에 있는 칩을 제어해서 실제 화면에 우리가 원하는 hello world라는 글자를 출력하게 됩니다. 루프에서는 아주 간단하죠. 루프에서는 그 set cursor라는 게 있는데 set cursor는 이런 겁니다. 엘씨디의 위치를 잡아주는 거죠. 엘씨디가 열여섯 자 글자를 두 줄로 표시할 수 있다고 했는데 그 열여섯 자 글자의 두 줄 표시. 요가 의미하는 거는 영. 이 엘씨디는 이렇게 두 줄로 되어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이 두 줄로 연결되어 있는 이 부분에 대해서 여기에 열여섯 칸으로 이렇게 지금 우리가 만든 게 쪼개져 있습니다. 이 중에 첫 번째 줄은 어, set cursor에서 영입니다. 그래서 영이라고 하면은 첫 번째 줄에다가 뭘 써라라는 소리죠. 영이라면 첫 번째 줄에 두 번째 칸에다가 글자를 써라. 여기부터 쓰라는 소리겠네요. 만약에 두 번째 줄에 첫 번째에다 글자 쓰라고 하면 이거를 일, 영으로 바꾸면 되겠죠. 두 번째는 일이고 첫 번째 칸이니까 영이겠죠. 그래서 일, 영 그런 식으로 하면은 십육 곱하기 이의 그 엘씨디 영역 안에 글자를 어디에다 찍을지에 대한 설정을 해줄 수 있습니다. 그 set cursor가 그 찍을 가장 기본적인 위치죠. 그 위치에다가 영, 일 위치에다가 뭐 하느냐, 아날로그에서 읽어라. 아날로그 에이 제로. 아날로그 에이 제로 핀에다가 우리는 뭘 꽂았냐면 조도 센서를 꽂았습니다. 쉽게 말해서 아날로그가 제, 그 조도 센서에서 제공하는 천이십사의 값을 갖다가 그 엘씨디의 첫 번째 줄에 첫 번, 두 번째 칸부터 찍으란 소리죠. 얼마 주기로? 영 점 이 초 단위로. 영 점 이 초 단위로 계속 조도 센서의 값을 읽어서 엘씨디 값을 갱신하라는 코드입니다.
어, liquid crystal 이 클래스를 쓰는 방법인데, liquid crystal이라고 하는 거는 라이브러리를 초기화할 때 쓰는 명령어고요. 여기에 있는 게 이제 핀 번호죠. 이 핀 번호는 그 우리가 실제 꽂는 물리적인 핀하고 일치를 해야만 작동을 합니다. 그리고 이런 핀 번호는 엘씨디의 종류에 따라서 좀 세팅하는 방법이 고정되어 있는 것도 있고요. 유동적으로 바꿀 수 있는 것들도 있습니다. 아, 일단은 여러분은 이제 여기 있는 그대로 좀 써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우리가 쓰고 있는 이 LCD 같은 경우에 가장 일반적인 보급형 엘씨디인데요. 이 첫 번째 RS, 두 번째 E, 세 번째 디포, 디파이브, 디식스, 디세븐 이렇게 해서 그 각각 연결되어 있는 핀 번호를 뜻합니다. 이 핀 번호를 지금 아까 위에 앞에서 우리는 다 선을 꽂은 거죠. 그래서 LCD 생성자에 그 초기화하는 생성자에 이 순서대로 꽂은 핀 번호를 똑같이 매핑해주면 작동을 하게 됩니다. LCD begin도 아까 제가 구두로 설명을 드렸는데요. LCD begin이라고 하는 거는 liquid crystal에 제공하는 멤버 함수입니다. 이 liquid crystal에서 제공하는 멤버 함수인데 멤버 method라고 불리죠. 이 씨 플러스 플러스에서 제공하는 멤버 method의 첫 번째 인자는 그 LCD 그 폭이죠. 그 다음에 두 번째 인자는 LCD 높이입니다. 그래서 엘씨디가 옆으로 열여섯 칸을 갖고 있고 위아래로 두 칸을 갖고 있다라고 알려주는 거죠. 만약에 LCD 종류가 좀 다르다, 십육 곱하기 이가 아니라 예를 들어서 팔 곱하기 팔의 엘씨디라고 하면은 요 LCD begin에다가 팔, 팔을 넣어줘야 되겠죠. 그래서 LCD begin은 열과 행을 나타내는 이런 값을 이렇게 처리할 수가 있고요. 요 초기화하는 거에 따라서 그 영역 안에서 글자를 쓸 수 있습니다. LCD print라고 하는 거는 liquid crystal이라는 클래스에서 제공되는 멤버 method고 얘는 텍스트를 출력하게 됩니다. 이 프린트 안에 있는 게 출력이 되는데 여기서 주의할 게 있어요. 우리가 제가 만든 이 엘씨디는 그 폭이 열여섯 칸이잖아요. 열여섯 칸이 넘는 글자를 쓰게 되면 그걸 어떻게 하겠어요? 당연히 못 찍겠죠. 그래서 이 우리가 쓰고 있는 이 물리적인 하드웨어 엘씨디의 실제 사이즈를 고려해서 여기다 글자를 출력하게 프로그램을 작성하는 게 좋겠죠. 그래서 LCD print에 들어가는 텍스트를 실제 화면에 쓰게 돼 있고요. 그 다음에 LCD set cursor 같은 경우에는 여기 말씀드린 대로 아까 영 콤마 일이라고 써주면 엘씨디의 현재 커서 설정에서 첫 번째 열, 두 번째 행에 커서가 위치하도록 이렇게 만들어줍니다. 그래서 열과 행을 나타내는 그런 뜻을 갖고 있고요. 지금 여러분이 이제 이렇게 회로들을 만들고 앞에서 소스 코드에 대해서 제가 열심히 얘기를 드렸죠. 이게 이제 어떻게 작동하는지 한번 실행을 해보겠습니다. 먼저 소스 코드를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소스 코드를 보면은 여기다가 liquid crystal header라고 하는 걸 포함시켰고 liquid crystal로 이렇게 세팅을 해줬죠. 그 다음에 초기화를 시켰고요. 그리고 여기다가 조도값을 표시하라 이렇게 했습니다. 실제 한번 연결해서 작동을 해볼게요.
아, 여기다가 연결을 이렇게 쭉 해주고 전원을 넣고요. 그리고 아두이노에다가 컴파일해서 값을 넣어보겠습니다. 그 스케치를 컴파일해서 이 값을 COM port를 통해서 아두이노에 쓰면은 이제 조도 값을 엘씨디 액정에다가 표시하겠죠. 그래서 한번 볼까요? 표시가 어떻게 되는지. 여기 보면은 여기에 첫 번째 줄에 Hello World라고 해서 표시가 되죠. 글자가 표시가 되고 요 밑에 값이 계속 변화가 일어납니다. 지금 구백오십팔 이렇게 변화가 일어나네요. 이 값을 만약 손으로 이렇게 가리면 이 값이 떨어지죠. 뭐 칠백 이렇게 떨어지네요. 이걸 완전히 가리면 이 값이 점점 떨어지겠네요. 마찬가지로 이 부분에다가 이렇게 그 화면을 빛을 한번 또 가해 보겠습니다. 빛을 추가를 이렇게 가해 보면 요 추가 가한 만큼 값이 올라가겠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조도 센서에 변하는 값을 그 매 영 점 이 초마다 화면에 계속 뿌려주는 그런 코드를 볼 수 있습니다. 아, 우리 앞서 이 조도 센서를 이용해서 다양한 걸 만들 수 있는 걸 알아봤죠. 이 조도 센서가 현재 값이 얼마인지를 이 엘씨디 액정을 통해서 알아낼 수 있으면 좀 더 재미난 프로젝트를 만들 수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액정이라고 하는 거, 이 엘씨디는 값을 표시해주는 역할을 하는 거죠. 계속해서 다른 걸 한번 알아볼까요? 이번에는 초음파 센서, 초음파 센서가 감지하는 값을 화면에 어떻게 표시하는지를 알아보겠습니다. 초음파 센서는 그 전번에 말씀드린 대로 그 초음파를 발산하고 그거를 돌아오는 거, 반사파를 감지해서 실제 거리를 알아내는 용도로 쓰는 그런 디바이스죠. 그래서 이번에 만드는 그 샘플은 초음파가 감지하는 어떤 물체의 거리를 액정에다가 직접 출력해보는 거를 만들어 보자. 자, 어떤 게 필요할까요? 일단 엘씨디가 필요할 거고 초음파 센서 그리고 저항이 하나씩 필요합니다. 아, 화면 구성을 한번 볼까요? 일단은 그 아주 기본적으로 아까 화면 구성하고 똑같습니다. 똑같은데 뭐만 다르냐면 아까 조도 센서가 들어갔던 부분에 이번에는 초음파 센서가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제가 미리 꽂아놓은 핀을 한번 볼게요. 그래서 보면은 이 엘씨디 영역에 관련된 부분은 핀이 배열이 똑같죠. 똑같고 다른 거는 여기 조도 센서에 있는 이 부분, 이 부분만 다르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부분만 바꿔주면 쉽게 우리가 조도 센서 값을 표시하는 것처럼 이 초음파 센서 앞에 있는 어떤 물체의 거리, 그러니까 물체까지의 거리를 액정에다가 쉽게 표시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사실 크게 바뀌지 않죠. 액정을 제어하는 부분은 바뀌지 않고 액정을 뭐 표시할 정보 같은 것들은 전부 다 프로그램, 스케치 프로그램에서 소프트웨어로 작성을 해주면 됩니다.
어, 소스 코드를 한번 볼게요. 안에 보면은 앞에 예제하고 똑같은데 이 trigger하고 echo에 대한 내용이 추가됐죠. trigger를 팔 번 핀에다가 연결하고 에코를 구 번 핀에다 연결해서 이 부분은 아까하고 똑같습니다. liquid crystal setup도 똑같죠. 근데 여기에 초음파 센서 초기화하는 부분이 있는 거죠. trigger는 그 초음파를 내보내니까 아웃풋으로, 에코는 초음파의 반사파를 읽어야 되니까 인풋을 설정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trigger에 대한 초기화 작업을 해주죠. 이 부분에 대해서는 그 우리 초음파 하던 시간에 제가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trigger에 대한 초기화 작업을 합니다. 그리고 초음파 센서의 가장 중요한 함수는 pulse in이라는 함수 있다고 설명을 드렸었고요. 우리가 지금 하는 초음파 센서는 오십팔 점 이로 센티미터로 환산할 수가 있습니다. 값을. 그 다음에 나머지 코드는 이제 액정 초기화 작업을 하는 거죠. 그래서 영 점 이 초마다 초음파 센서가 읽어드린 값을 화면에 센티미터 형태로 표시하는 예제입니다. 이 예제도 한번 실행을 한번 시켜볼게요. 그래서 예제를 한번 보면은 여기 하는 거하고 똑같죠. 요거 두 부분만 다르고요. 여기에 초음파 센서 초기화하는 부분, 그리고 초음파 센서의 그 리셋하는 부분, 그리고 나머지는 초음파 센서가 감지한 글자를 엘시디 화면에다 그려주는 부분, 이렇게 있습니다. 엘시디 화면에 그려줄 때는 엘시디 clear 가지고 전체를 지워준 다음에 다시 그려주죠. 왜냐하면 여기 글씨가 이렇게 중복되면 알아보기 힘들기 때문에 전체를 초기화시켜서 하는 게 좀 더 쉽습니다. 곧바로 한번 알아보죠. 초음파 센서가 작동하는지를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아두이노에 미리 프로그램을 넣어놨는데요. 여기 보시면 숫자가 나타나죠. 이 숫자가 좀 정교하진 않은데 한번 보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보면은 숫자 어떤 물체가 이렇게 다가와요. 물체가 이렇게 쭉 다가오면 다가오는 거에 따라서 값이 변하는 게 보이시나요? 다시 멀어지면 쭉 멀어지는 게 보이죠. 쉽게 말해서 초음파 센서 앞에 물체의 움직임을 센티미터 단위로 엘시디 화면에 표시해 주는 거죠. 자, 이렇게 되면은 엘시디를 가지고 뭘 할 수 있을까요? 좀 더 재미난 걸 할 수 있겠죠? 아까 제가 설명드렸던 거, 요 예제에서는 엘시디 clear라고 하는 부분이 있는데 요 부분이 이제 중요합니다. 만약에 엘시디 clear를 해서 엘시디 전체를 초기화시키지 않고 이 바뀌는 숫자를 쓰면은 무슨 문제가 생길까요? 요거는 뒤에다가 제가 센티미터를 표시하게 돼 있는데 요 글자 변하는 걸 잘 보시면 범위가 넓어졌다 줄어들었다 그러죠. 센티미터가 앞으로 왔다 줄어들었다. 만약에 clear를 하지 않고 그냥 여기다가 쓰게 되면 여기가 다 중복돼서 이상한 글자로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매번 화면 갱신할 때마다 전체를 다 지워버리는 거죠. 글자를. 그 엘시디 패널의 글자 전체를 지우는 역할을 하는 걸 바로 clear가 담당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 초음파 센서를 연결해서 엘씨디에 출력되는 거를 알아봤습니다. 자, 그 여러분들 여기에 엘씨디라고 하는 거는 어떤 정보를 사람이 볼 수 있는 시각적인 걸로 표시해 주는 거죠. 여기에다가 이제 다른 걸 한번 응용해 볼까요? 버튼 같은 거 달아서 버튼이 눌렸는지 안 눌렸는지 표시하는 것도 할 수 있겠죠. 예를 들어서 빨강, 파랑, 노랑 버튼을 눌러, 만들어 놓은 다음에 빨강 누르면 화면에 빨간색 버튼 눌렸다고 표시해 주면 음, 좋겠죠. 이런 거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이번 시간에 공부한 그 엘씨디에 관련된 내용들은 그 리퀴드 크리스탈 명령어 관련 페이지에 가시면 자세한 내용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두이노 이 페이지에 있는 부분을 좀 참고해 주시고요. 이번 시간에 공부한 엘씨디 관련된 부분은 응용할 부분이 상당히 많기 때문에 여러분이 관심을 갖고 지속적으로 공부를 해주시기 바랄게요. 이번 시간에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